무너섬 문어숙회 구매문의 1533-5930. 신바람 농산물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무너섬 문어숙회 판매합니다. 남해의 돌문어를 잡자마자 살아있을 때 자숙하여 냉동시킨 제품으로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이 일품입니다. 무너섬 문어숙회 1호 공지 1팩, 2팩, 4팩, 6팩 상품입니다. 별도의 조리가 필요하지 않으며 해동 후 바로 섭취할 수 있어 간편합니다. 판매가격 문어숙회 1호 공지 X1 팩 19,000원 무료 배송. 문어숙회 1호 공지 X2 팩 27,500원 무료 배송. 문어숙회 1호 공지 X4 팩 39,900원 무료 배송. 문어숙회 1호 공지 X6 팩 55,900원 무료 배송. 무너섬 문어숙회 1호 공지 1팩, 2팩, 4팩, 6팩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1533-5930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http://계약재배.com.